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칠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칠십이 장입니다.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즐거운 노래로 감사하여라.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온 세상 만물을 지으신 위대한 하나님 아버지는 온 세상 만물을 지으신 위대한 하나님 아버지는 저 깊은 바다와 높은 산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네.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그 넓은 육지와 큰 바다 하나님 손으로 지으셨네. 그 넓은 육지와 큰 바다 하나님 손으로 지으셨네. 사랑과 인자가 넘치니 우리는 그 품에 어린 양이라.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다 나와 무릎을 꿇고서 경배하자. 하나님 앞으로 다 나와 무릎을 꿇고서 경배하자. 주 말씀 듣고서 따르면 평안과 즐거움 넘치리로다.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영원히 영광을 받으옵소서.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아멘. 우리 이어서요 사백팔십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사백팔십 장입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아멘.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는 슬픔에 관해서 말할 때 슬픔에 빠진다라고 그렇게 표현하죠. 그리고 기쁨에 대해서 말할 때는 기쁨이 넘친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기쁨은 우리의 내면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넘쳐 흐른다라는 거겠죠. 그리스도인의 특징 중 하나는 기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로 인해서 이 넘치는 기쁨을 언급하면서요, 그리스도인이 진정으로 누려야 할 기쁨에 대해서 말합니다. 바울의 기쁨 중 하나가 빌립보 성도들의 물질적 후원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에는 물질이 필요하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선교에도 재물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울은요, 자기 개인에 대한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 나라를 기억하며 드리는 빌립보 교인들의 선교 후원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을 위해 헌금해서 에바브로디도 편에 보낸 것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훌륭한 믿음의 실천이었습니다. 바울은요, 그 헌금 자체보다도 그 실천이 증명하는 성도들의 믿음을 확인하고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런 물질적인 그런 선교 후원의 의미를 배우고 우리도 그 하나님의 일에 여러 모양으로 물질로 동참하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자신이 받은 선물 때문이 아니라 빌립보 성도들이 선교, 선교비를 보낸 일을 자신의 고난에 동참한 것으로 보고 칭찬합니다. 바울이 선교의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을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의 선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로 후원했을 뿐만 아니라 물질을 보내어서 바울의 사역에 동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인들이 과거에 베푼 도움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복음의 시초라고 십오 절에서 말했는데요. 그것은 바울이 빌립보를 처음에 방문했을 당시, 그러니까 바울의 두 번째 전도 여행을 하고 있었던 때를 언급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를 떠나서 데살로니가로 갔는데요. 빌립보 성도들은 그때에도 두 번이나 바울이 쓸 것을 보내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거의 십이, 십삼 년 전의 일입니다. 바울은 그 시간이 흐른 뒤에 빌립보 성도들에게 자기를 위해서 모금할 필요가 없다면서 십 년도 지난 과거에 그들이 자기에게 베풀었던 호의를 기억하며 감사를 표합니다. 이렇게 바울은요, 자기 유익과 그런 편리가 아니라 성도들의, 성도들의 신앙과 영적 건강에만 관심을 집중했습니다.
이렇게 빌립보 교회와 바울은 서로 힘이 되어주는 감사와 사랑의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이것이 주님 안에서 함께 교제하는 성도들 사이에서 이루어져야 할 이상적인 관계입니다. 전쟁에도요, 군 자금이 필요하고 또 보급이 필요한 것처럼 선교의 영적 싸움에도 후방에서의 후원과 물질이 필요합니다. 선교사가 사역을 하는 데에는 물질도 꼭 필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교회들이 선교사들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로 후원할 뿐만 아니라 물질로 후원하고 그 선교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는 다른 문화와 다른 민족 가운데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영적 싸움을 하는 것이기에 많은 어려움과 또 고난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교회들이 기도로 지원하고 물질로 후원하는 것은 비록 멀리 떨어져 있으나 선교사의 고난에 동참하고 또 그 짐을 나누어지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교회는 멀리 이방 세계에 나아가 복음 전파에 힘쓰는 선교사들을 후원함으로 선교사역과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바울은요, 십칠 절에서 다시 한번 내가 선물을 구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도 빌립보 성도들이 이미 보낸 재물에 대해서는 감사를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바울은 자신이 더 많은 것을 기대한다는 오해를 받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글을 씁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다라는 이 말은요, 원어적인 의미에서는 완불되었다라는 뜻의 상업적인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에바브로디도가 바울에게 정확하게 후원금을 전달해 주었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말이고요. 그리고 바울은 그 후원금 덕분에 아주 풍족해졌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후원금을 또다시 보내지 않아도 된다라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움을 당한 바울을 돕기 위해 기꺼이 모금해 보내는 빌립보 교회나 도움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도 그들에게 재정적인 부담을 지우지 않으려는 바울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 보입니다. 이렇게 서로 배려하고 사랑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바울의 관심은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보낸 선교 후원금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성도들에게 유익한 그런 영적 열매가 풍성히 맺히는 데에 집중했습니다. 복음과 사역자를 위해 물질을 내어주는 행위 자체가 믿음의 풍성한 열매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매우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물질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물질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현실 가운데 자신의 물질을 이렇게 선교의 후원비로 드리는 행위 자체가 풍성한 신앙의 열매요, 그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이익 때문이 아니라 선교비를 후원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음을 확인하고 기뻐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헌신적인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쓸 것을 풍성히 채우실 것임을 확신하며 축복합니다. 성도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받은 자로서 귀한 것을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바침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조금이라도 보답해야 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 그러니까 산 제사는 세상 사람들과 성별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그 중에서도 자신의 재물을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위해 바치는 행위는 세상 사람들과는 정반대되는 모습이지요. 이것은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지 말고 천국 창고에 보물을 쌓아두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선교 후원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표현합니다. 성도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물질을 대하는 태도에서 이렇게 세상 사람들과 다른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투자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바울은요, 성도들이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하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데요. 이것은 아버지가 자녀들의 쓸 것을 채울 것이다 라는 믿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는 그 자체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문안을 전한다는 구절이 눈에 띕니다. 이것은 로마의 황실에도요, 그리스도인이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가이사가 바로 케사르, 로마의 황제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바울의 사역은 이렇게 옥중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었고요. 빌립보 교회는 그 사역을 사랑으로 후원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의 한 모습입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는 궁핍한 생활 중에도 자신보다 빌립보 성도들이 하나님의 풍요를 누리기를 기도했습니다. 또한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을 어떻게든 돕기 위해서 기꺼이 자기의 것을 내어놓았죠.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는 모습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복음이 바로 이 가이사의 집안, 황제의 가문에까지, 로마 제국의 심장부까지 파고 들어가는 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랑과 섬김이 우리 교회 가운데 나타나기를 기도하고 또 소망합니다. 더불어 선교사님들의 사역은요, 특별한 사람들만의 사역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합니다. 선교는 예수님이 모든 성도에게 내리신 지상 명령입니다. 모든 성도가 직접 이 선교의 사역에 참여하지는 못하더라도 물질과 기도로 선교사를 후원하며 참여해야 합니다. 선교 후원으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리는 귀한 사역을 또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한 뜨거운 마음으로 그들에게 감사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빌립보서가 그가 가장 좋고 평안할 때 드린 편지가, 보낸 편지가 아니라 감옥이라는, 그리고 언제 자신에게 사형이 내려질지도 모르는 그런 불안한 상황에서도 기쁨과 평안과 감사를 고백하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바울의 기쁨과 평안과 감사의 이유와 목적은 오직 교회를 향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어요. 우리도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뭐 감옥 같은 곳에 갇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찌 보면 보이지 않는 참 이 세상이라는 감옥에 갇혀서 참으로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형편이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도 바울과 같이 그 고난 중에도 그 답답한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께 기쁨, 평안, 감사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살아가는 그런 참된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바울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리스도를 핍박하던 자를 이렇게 오직 하나님께 영광, 환난에도 궁핍에도 부유함에도 처할 줄 아는 그런 지혜와 은혜를 주신 하나님, 우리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가 궁핍에 처하든 부요에 처하든 오직 우리의 이유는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 바울처럼 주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기쁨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섬기며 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coughs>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살게 할 힘 달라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